여름의 해질녘 나는 어느 골목 앞에서 잠시 밤, 발길을 멈추었다. 소나기가 내리고 난 뒤 무더운 습기가 나를 덮치는 가운데 골목 안에서 찬바람이 불어오고 있다. 문득 어릴 적 여름날을 떠올리며 마음속 깊은 곳에 잠자고 있던 모험심이 깨어난 나는 쓸쓸한 골목에 발을 들였다. 이것 뛰고 이렇게 헉헉대면 어떡해. 뭐야 이거. 까마귀주의. 마을 근처 숲에 까마귀 무리가 살고 있습니다. 머리를 공격당했다. 음... 뭐야? 어디로 가야 돼? 여긴가? 뛰어도 되는 건가? 오! 밝혀 밝혀. 나 어둡게 못 가겠어. 아, 일로 가는 건가? 아, 일로 가는 거네. 아, 여기 내려온 이상 이제 못 돌아가는 거 아니야. 점프 버튼 없죠 이거. 아, 웅크리면 발소리가 안 나? 아! 아, 씨, 깜짝! 아, 미친놈인가 봐. 아, 깜짝 놀랐네. 아, 아니 왜 일반인이 놀래켜. 귀신도 아니고. 일반인 아니에요? 아이씨. 어디로 가야 돼? 이건 뭐야? 찾습니다. 유괴당한 그건가 보네. 하관 쪽이 그렇게 이쁘시진 않은 것 같은데. 어. 근데 원래 이렇게 주변이 밝으면, 어? 여기 닿게 된다. 원래 이렇게 주변이 밝으면 그렇게 안 무섭거든요 원래는. 아, 나 이런 이, 살짝 고개 젖혀야겠다. 잠깐만. 뭐야? 어? 어? 아, 누구야? 왜 닫아? 아, 뭐 튀어나올까봐 진짜 싫다. 어? 누구야? 아무도 없는데? 아, 깜짝아. 어디 보자. 띠! 야, 하지마. 하, 안 무서워. 어, 저기 또 있다. 아까 그거. 이게 뭐 중요한...
지나가요. 어디였지? 이쪽이었나? 이쪽, 이쪽이었나 보다. 이쪽 같아. 내가 봤을 때. 뭐 있다. 저 뭐 있지? 이거 뭐야? 오! 아, 고양이야. 아, 깜짝아. 뭐야? 고양이? 고양이 소리 왼쪽에서 들리는데? 뭐야? 귀여운데? 귀여운데? 귀여. 오! 어, 깜짝아. 어? 뭐 요즘 스토리 보여주는 건가? 뭐야, 농민봉기야? 뭐, 뭐, 뭐죠? 고양이 어디 갔어? 어디 갔어? 뭐 나올라나 본데? 이거 이렇게 평화로울 리가 있나? 아, 도착해버렸다. 아, 나 진짜 미치겠네. 아, 아, 왜 들어오라고 유혹해. 아, 어, 이거 봐. 물러거라. 뒤 다쳤어. 아이씨. 이미 나갈 수 없구만. 오케이, 알았어. 아, 왜 이런 구조로 만들어놨어. 뭐야. 염탐해, 염탐해. 오른쪽, 오른쪽. 뭐야, 뭐 있어. 뭐 숨어있어. 일로와. 거울이야? 거울이야, 뭐야. 뭐야. 어? 안 되네? 하, 씨, 진짜 싫다. 문인 건가? 그래? 아, 문 아닌데? 어, 문이네. 가?
어, 열쇠가 두 개나 있네? 아, 불안한데. 뭐 나올 것 같... 뭐야. 죽는 거 아니었어? 왜 떨어져? 어, 촛불 켜기. 촛불 켤 수 있구나. 아, 촛불 안 켤 뻔했네. 열어. 다시 가자. 뭐 있는 거 같은데? 뭐 있는 거 아니야? 뭐 그림자 있는데요? 오! 오! 아, 고양이 그만해. 야, 고양, 고양이 너 그만해. 어딨어? 있지도 않잖아. 아, 방심하지 말고. 체크포인트? 어, 진짜? 이게 저장이야? 뭐야? 왜 이래? 왜, 왜 이래? 하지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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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뭔데? 저 뭔데? 저 뭔데? 저 뭔데? 저 뭔데? 일단 뛰는데. 아니, 일단 뛰는데 저 뭔데? 아니, 일단 뛰는데. 어, 호, 이거 호흡 다 찬데? 호흡 다 된대? 호흡 다 된대? 왜 이렇게 느리게 걸을 때가 아니야, 지금. 야, 야, 저 뭔데? 아, 저 뭔데? 브금 왜 이러는데? 갑자기? 나 길 까먹었다. 아! 아! 아, 길 까먹었다. 아, 안 돼. 잠깐만. 아, 막다른 길로 들어갔어. 잠깐만. 어디로 가? 어디로 가? 어디지? 좌회전이었나? 이쪽에 불 켜져 있으니까 이쪽인가? 어디지? 여긴가? 잠겨져 있는 것 같은데? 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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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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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어. 가까워진다, 가까워진다. 가까워진다, 가까워진다, 소리 가까워진다. 하지 마세요. 하지 말라 그랬어요. 아, 너, 너, 너 걷는 거 왜 이렇게 느려? 아니, 너 걷는 거 왜 이렇게 느리냐고. 아, 얘 왜 이래? 주인공 걸음걸이 속도 왜 이러냐고. 아, 아, 아. 빨리 뛰어, 빨리. 민속 때릴 때가 아니야. 이거 열리나? 아, 잠겨있어. 아, 잠겨있어. 좆대. 뭐야, 이거. 아, 키 주는 거야? 주워?
됐다. 아직 어. 아, 여러분 저 다음 스테이지 못하겠어요. 벌써 무서워. 아.